안녕. 사씨가 상황이 안 좋았어. 그치? 근데 뭘로 바뀌는 거야? 플러스로 바뀌는 거. 평가원이 이런 걸 되게 좋아해. 사씨 얘기 연장하는 게 아니라 누구 얘기로 바뀌었어? 유연수 얘기로 바뀌었어. 평가원이 이걸 낼 수 있으면 이걸 내요. 이거 찾는다니까. 여기도 꿈이 있고 여기도 꿈이 있으니까 뭐 할 수 있어? 공통점 문제도 낼 수 있지. 그치? 문제 낼 수 있는 게 되게 많아진단 말이야. 그러니까 요렇게 됐을 때 그러면은 니네가 이거 감지하려면은 자, 무조건 중략 이전에 무슨 얘기 있었고 중략 이후에 무슨 얘기 있었는지 무조건 이거를 정리해 버릇이 돼 있어야 돼.